인과응보와 권선징악, 그것들로 우리의 삶을 모두 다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으로 우리 삶의 고난과 재앙과 아픔을 쉽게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이유 없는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고난은 나의 책임도 아니고 누구의 책임도 아닐 수 있습니다. 고난 한복판에서의 외침, 욥기 말씀 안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먼저 살펴볼 말씀은 시편 백삼십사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은 백이십 편부터 시작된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마지막 열다섯 번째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 년에 적어도 세 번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가죠. 그들이 언제나 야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도보로 예배하러 올라갔다는 것으로 참으로 가상한 일입니다.
그리고 열다섯 차례나 계속 노래하면서 계단을 올라오느라 숨이 턱까지 차오른 이들에게 삼 절로 이루어진 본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깊은 배려가 아닐까 싶습니다. 며칠에서 몇 달까지 오랫동안 이 순간을 그리며 달려온 순례자들에게 성전의 모습은 참으로 아름답기만 합니다. 성전에는 제사장들과 제사를 돕는 레위인들이 조를 짜서 교대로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순례자들은 깊은 밤에도 분주하게 성전을 오가며 주님께 예배하는 자들을 보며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그러자 성전의 예배자들도 멀리서 온 순례자들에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복을 진심으로 빌어줍니다. 또한 시편 백삼십사 편은 주간 임무를 끝내고 야간 임무를 수행하려 교대하는 제사장들이 행하는 의식적인 어구이기도 합니다. 밤 임무를 수행할 제사장들은 야훼의 모든 종들아 야훼를 송축하여라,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야훼를 찬양하여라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 천지를 지으신 야훼께서 시온으로부터 너를 축복할 것이라고 응답을 하죠. 이제 우리 함께 시편 백삼십사 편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성전에 오르고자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밤마다 하나님을 간절히 예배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그들의 모습은 한편으로 기가 막힌 고난과 혼돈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따지는 욥의 모습과 오버랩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몸부림치며 저항하고 질문하면서 고난을 통과하는 욥의 모습은 그 누구보다도 가장 아름다운 예배자의 모습이라고 여겨집니다. 이어 살펴볼 말씀은 욥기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입니다. 욥기는 산문, 시, 독백, 논쟁, 찬양, 지혜적 교훈 등의 다양한 문학적 형태를 사용하였고 고난이라는 어려운 주제를 딱딱하지 않으면서도 깊이 있게 다룹니다. 욥기 서론에서 사탄은 사람이 하나님의 혜택을 받지 않고도 하나님께 충성과 사랑을 할 수 있느냐는 의문을 던지며 하나님보다 복을 탐내는 이기적인 목적으로 주님을 믿는다고 고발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러한 사탄의 견해가 잘못되었음을 알려주시고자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시죠. 오늘의 본문은 욥의 두 친구들과의 논쟁을 다룹니다. 칠 장입니다. 욥은 나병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잠을 잘 때에도 안식을 얻지 못하며 번민 속에 그의 날은 옷감을 짜는 베틀의 북과 바람처럼 빠르게 흘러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는 죽음을 원하며 하나님께 제발 나를 내버려 두십시오 라고 소원하며 하나님의 떠나심을 간구합니다. 욥은 쉴 틈을 주지 않는 하나님의 감시의 이유에 대해 묻고 있습니다. 이처럼 욥에게는 하나님의 관심과 보호는 참을 수 없는 억압과 감시로 느껴집니다. 팔 장입니다. 욥의 고난을 보고 찾아온 두 번째 친구인 빌닷이 등장하죠. 그는 온갖 막말을 쏟아놓으면서 욥을 정죄하고 몰아붙입니다. 빌닷은 하나님과 인과응보의 원리를 동일시하며 그 원리를 욥과 그의 자녀들이 당한 일에 적용하고 하나님이 정의롭다는 주장에 근거해 욥이 무엇을 결정해야 하는지를 촉구합니다. 빌닷은 칠 절에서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할 것이다 고 말합니다. 이 문구는 자영업을 하는 신앙인들의 사업체에 자주 진열되는 구절이기도 한데요. 여러분, 이 구절이 정말 축복의 말일까요? 빌닷은 죄를 인정하지 않는 욥을 정죄하면서 만일 너 자신이 미약하다고 회개하면 창대해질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죄를 지은 자가 아님에도 고난을 받는 욥을 더 고통스럽게 만드는 독과 같은 말씀이 되어버렸습니다. 구 장부터 십 장까지입니다. 죄로 인해 벌받는 것이고 의인이면 그런 재앙이 임할 수 없다라는 빌닷에게 욥은 인생이 어찌 의로울 수 있느냐고 반문하며 자신의 무고함을 입증합니다. 하나님과 인과응보의 원리를 동일시하고 이를 고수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는 친구들과 달리 십 장에서 욥은 그 원리의 문제점을 제기하면서 하나님께 원망의 마음을 쏟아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그 상황에서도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손수 빚으신 토기장이임을 고백합니다. 십일 장에서 욥을 찾아온 세 번째 친구 소발이 말을 시작하죠. 그런데 소발은 말이 가장 짧고 무심하고 무자비한 사람입니다. 도무지 위로가 안 되는 말 중에서 심한 말만 골라서 상처를 줍니다. 소발은 빨리 회개하고 이 고통을 끝내자고, 회개하면 다 잘 될 텐데 왜 고집을 부리냐고 욥을 비난하죠. 고난을 끝내기 위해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십이 장입니다. 계속해서 죄를 고백하고 고난을 끝내자는 친구의 말들에 욥은 답답한 속내를 털어놓으며 항변합니다. 인과응보와 권선징악, 말로는 쉽지만 그것들로 우리의 삶을 다 해석할 수 없습니다. 욥은 그 누구 때문이 아니라 여호와의 손이 이 모든 것을 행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욥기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크게 두 가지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욥기는 이스라엘의 정통 지혜자들의 견해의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욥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세 친구들은 하나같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 죄의 증거라는 교리를 주장하며 욥에게 회개하면 다시 회복되고 소유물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욥기 서두의 사단의 그 논리를 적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만들어 놓은 교리적 틀에 하나님을 가두고 하나님을 그 교리에 자동적으로 반응해야 하는 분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인과응보의 문제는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닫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인과응보의 원리와 동일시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에게는 인과응보를 뛰어넘는 자유가 있습니다. 특히 상담자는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단순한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 성급하게 답을 주어선 안 되죠. 그보다는 내담자가 자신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서서 숨겨진 하나님을 발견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둘째, 욥기는 고난에 대한 통찰을 보여줍니다. 욥도 처음에는 고난에 대한 전통 교리를 따라가는 듯 했지만 친구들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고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따졌습니다. 이 점에서 본문은 정통 교리와 달리 의인도 고난을 받는다는 것, 외적인 축복이 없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후 욥은 고통, 슬픔, 분노, 혼돈, 무죄를 주장하는 과정에서 결국 인간은 결코 하나님의 정의를 심판할 만큼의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으며 그럴 자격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죠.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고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아멘.
삶이 버거워 눈물이 나고 괴로울 때 해석되지 않는 고난의 자리에서 고통 가운데서 터트리는 울음과 질문, 탄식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가장 아름다운 예배의 몸짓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토기장이, 우리는 그분이 빚어내는 토기입니다. 토기장이의 민감한 손으로 정성껏 빚어내는 그 도자기의 결은 토기장이의 성실함과 관심, 그를 향한 특별한 계획을 모두 담아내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 손에서 전혀 기대하지 않는 모습으로 터져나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분의 계획 속에서 더 좋은 그릇으로 빚으시고 우리의 앞날을 열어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온전한 계획을 가지고 순간순간 그것을 이끄시며 결국 주님의 뜻대로 이루십니다. 그 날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내 책임이 아닐 수도 있고 누구의 책임도 아닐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프고 괴로우며 눈물 나고 삶이 버거울지라도 여호와의 손이 행하시는 것을 잠잠히 인정하고 바라봅시다. 이제 두 가지 내용으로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욥과 같이 고난에 처한 친구나 이웃에게 여러분은 빌닷과 소발처럼 상담해 주려고 했던 적이 있습니까? 두 번째, 지금 여러분의 인생도 토기장이인 하나님께서 정성껏 빚어내시는 그 손길 안에 있음을 믿으십니까? 이제 시편과 욥기를 통해 발견한 말씀의 은혜를 붙들고 여러분 자신과 가정, 공동체를 축복하며 기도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평강의 주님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님께서 여러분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과 일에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